오바댜.
성경의 어느 한 부분을 읽을 때에는 전체 맥락에 비추어 읽어야 합니다. 단역에 불과해 보이는 오바댜에게도 분명한 자기 자리가 있습니다. 오바댜가 맡은 임무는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언뜻 보기에 오바댜의 짧고 굵은 예언은 에돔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저지른 잔인한 불의에 대한 맹렬한 고발장 같습니다. 에돔은 악당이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희생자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억울함을 갚아주는 앙갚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할 일은 폭력의 악순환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받은 통치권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시행하는 것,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다. 오바댜가 전하는 메시지. 주 하나님께서 에돔을 향해 하시는 말씀이다. 우리는 이 소식을 하나님께 직접 들었다. 사악한 민족들에게 보냄받은 한 특사를 통해 들었다.
일어나 전투태세를 갖추어라. 에돔과 전쟁을 벌일 준비를 하여라.
에돔아, 귀 기울여 들어라. 내가 너를 보잘것없는 자로 만들려 한다. 사악한 민족들 중에 가장 멸시받는 보잘것없는 민족으로 만들려 한다. 너는 네가 대단한 자인 것처럼 굴었다. 산의 우두머리인 양 높은 바위 위에 앉아서 마음속으로 나를 건들 자 누구랴, 내게 손댈 자 누구랴 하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제 생각을 바꾸어라. 네가 독수리처럼 높디 높은 절벽 위에 보금자리를 잡더라도, 아니 별들 사이에 둥지를 틀더라도 내가 너를 땅으로 끌어내릴 것이다.
하나님의 확실한 말씀이다.
도둑이 들면 집이 몽땅 털리지 않느냐. 밤길에 강도를 만나면 가진 것을 다 털리지 않느냐. 에서는 그렇게 하나씩 빼앗겨 지갑과 호주머니를 다 털릴 것이다. 너의 옛 파트너들이 너를 궁지로 몰고 너의 옛 친구들이 너를 대놓고 속여먹을 것이다. 너의 옛 술친구들이 네 등에 칼을 꽂을 것이다.
너의 세상이 무너지리라. 주먹이 어디서 날아오는지도 모를 것이다. 그러니 놀라지 마라.
이는 하나님의 확실한 말씀이다.
내가 에돔에서 현인들을 다 쓸어버리고 에서의 산에서 유명한 현자들을 모조리 없애버릴 날이 올 것이다. 데만아, 너의 위대한 영웅들이 너를 버리고 도망칠 것이다. 에서의 산에 남아있는 자 아무도 없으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잔악한 일들이 낱낱이 역사에 기록되었다. 그 일로 너는 모두에게 멸시를 받을 것이다. 역사의 설 자리를 잃을 것이다. 그날 너는 팔짱을 낀 채 그저 보고만 있었다. 낯선 자들이 네 형제의 군대를 붙잡아 끌고 가는데도, 사악한 외적들이 예루살렘을 공습하여 약탈하는데도 그저 수수방관했다. 너도 그들 못지않게 악질이다. 자기 형제가 얻어맞고 있는데 고소해야 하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유다의 아들들이 진창에 처박히는 것을 보고 깔깔 웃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고생하고 있는 그들에게 큰 소리를 해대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삶이 파탄난 그들을 들에 이용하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그들의 고난, 그들의 비참한 모습을 보며 웃고 떠들다니. 다른 민족들은 몰라도 너만큼은 그래서는 안 되었다. 얻어맞아 바닥에 쓰러진 그들의 옷을 벗겨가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길 끝에서 기다리고 섰다가 피난민의 길을 막지 말았어야 했다. 모든 것을 잃고 목숨만 건진 무력한 생존자들에게 등을 돌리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이스라엘의 승리.
모든 사악한 민족들을 심판하실 하나님의 날이 가까이 왔다. 네가 행한 그대로 네게도 이루어질 것이다. 네가 행한 일이 부메랑이 되어 네 머리를 칠 것이다. 너희가 내 거룩한 산에서 파티를 벌인 것처럼 모든 사악한 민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마시게 될 것이다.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고 그렇게 마시다 꼬꾸라질 것이다. 그러나 시온산은 다르다. 그곳에는 쉼이 있다. 그곳은 안전하고 거룩한 장소. 강탈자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긴 야곱 가문이 제 것을 다시 찾을 것이다. 그날 야곱 가문은 불이 되고 요셉 가문은 맹렬한 화염이 될 것이며 에서 가문은 밀짚이 될 것이다. 에서는 화염에 휩싸여 연기로 사라질 것이다. 잿더미만 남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다. 남방에서 온 자들이 에서의 산을 차지할 것이다. 산기슭에서 올라온 자들이 블레셋 사람들을 괴멸시킬 것이다. 그들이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농장을 차지하고 베냐민이 길르앗을 차지할 것이다. 그 전에 이스라엘 포로들이 돌아오고 사르밧 북쪽에 이르기까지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이다. 저 먼 북서쪽 스바랏에서 예루살렘 포로들이 돌아와 남쪽 도성들을 차지할 것이다. 시온산에 구원받은 남은 자들이 에서의 산에 들어가 정의롭고 공정하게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높이는 통치를 펼칠 것이다.
에돔의 오만함 심판, 교만이 앞당긴 심판, 동맹국을 통한 심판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은 오바댜가 받은 환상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열방 중에 하나님 사자를 보내셔서 열방이 에돔과 전쟁을 벌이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사자가 열방을 향해 말을 건네는 모습이 일 인칭 직접 화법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생생함이 더해집니다. 사자는 일어나라 하고 명령함으로써 열방을 향해 설득력 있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열방이 일어나 에돔과 싸움으로써 에돔은 전쟁의 위협 가운데 빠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해야 하는 첫째 이유로 제시하신 것이 바로 에돔의 교만입니다. 이 절에서 하나님은 에돔을 매우 작게 하셨기에 에돔이 열방 중에서 멸시를 당하게 되었다 말씀하십니다. 왜 에돔을 작게 해야 합니까? 그것은 스스로 교만해졌기 때문이죠. 삼 절은 에돔의 교만이 에돔 자신을 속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에돔의 교만이 삼, 사 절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비유적으로 표현되는데요. 에돔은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로 묘사됩니다. 이것은 에돔이 거주하던 지역이 높은 산이 많은 지형임을 고려하면 비유적인 표현이죠. 높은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외적 침략에 대해 안전하게 대항할 수 있었던 에돔의 안전함, 그리고 높은 지역에 산다는 이미지는 곧 에돔의 교만을 상징합니다. 에돔은 그런 높음으로 인한 자신의 안전함을 누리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허망한 그러한 교만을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에돔은 마음속에 누가 나를 끌어내리겠느냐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끌어내리실 것이고 에돔이 독수리처럼 높이 올라가서 별들 사이에 자신의 둥지를 틀고 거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끌어내리실 것입니다. 여기서 독수리가 별들 사이에 둥지를 튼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므로 에돔의 안전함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상 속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구절들에서 높은 곳에 올라가도 끌어내린다는 표현은 아모스 구 장 이 절 이하에 나타난 표현과 매우 유사합니다. 아모스도 아무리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서 붙잡아 내릴 것이라 하는 하나님 심판의 확실함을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선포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이제 열방 중 하나인 에돔에게 동일하게 임하고 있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열방을 심판하실 때 똑같이 엄중한 잣대로 판단하십니다.
이어지는 오 절로 칠 절은 하나님 심판이 임하게 될 때 엄중함과 혹독함에 대해 묘사합니다. 오 절은 도둑과 강도가 이르렀을 때 만족할 만큼 훔치거나 취하면 나머지는 남겨지는 것이 인지상정임을 말하고 있죠. 그런데 에돔을 수탈하려고 몰려든 족속들은 에돔에게서 족할 만큼 취할지라도 남겨놓지 않고 전부 다 취해갈 것이다. 이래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사실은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라는 표현에 잘 나타나 있죠. 원문을 보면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라는 이 표현은 오 절 마지막이 아닌 중간에 나타납니다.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에 네게 이르렀을 때라는 조건절 직후에 아 어찌 너는 그리 망하였는가 라는 탄식이 나오고 그 후에 얼마 남지 않겠느냐는 서술이 나옵니다. 즉 오 절은 에돔이 자신의 가진 것을 전부 다 빼앗겼다는 사실을 집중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은 에돔이 가진 것들을 다 빼앗겼음을 다시 한번 서술합니다. 그런 후에 칠 절은 에돔을 배반한 자들이 이전에는 에돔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던 자들이었음을 상기시킵니다. 즉 에돔은 가까운 관계에 있는 민족들에게 배반을 당해서 멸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에돔과 가까운 관계를 맺었던 민족들을 너의 언약한 자들, 너와 화목하던 자들, 네 빵을 먹던 자들이라 표현합니다. 언약 관계란 약속을 맺은 깊은 관계고 화목하던 자들이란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관계를 맺었던 자들이라는 의미에서 네 빵을 먹던 자들이란 말은 에돔이 사랑과 은혜를 베풀었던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이 세 표현은 처음 표현에서 뒤 표현으로 갈수록 에돔이 더 깊은 관계를 만들려고 했던 더 친밀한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에돔은 자신의 노력으로 친교를 맺고 신뢰하고 믿었던 민족들로부터 배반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칠 절은 이러한 에돔을 향해 명철이 없다고 맹렬하게 비난합니다. 명철이란 깨달음을 가리키고 지혜에 속하는 단어죠. 즉 에돔은 지혜가 없어서 가까운 자들에게 배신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일 장 문맥을 고려할 때 우리는 에돔의 교만이 에돔의 지혜 없음을 낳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혜는 겸손과 사랑으로 행하는 데서 나오는데 에돔은 길을 잃고 만 것이지요. 팔 절 구 절은 에돔에게 내려오는 심판의 확실함 그리고 그 의미를 알려줍니다.
먼저 팔 절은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에돔으로부터 지혜자와 명철 있는 자들을 멸하실 것이다 하는 사실을 선언합니다. 지혜자와 명철 있는 자란 사실상 동의어로서 지혜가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앞서 칠 절에서 살펴본 지혜의 주제가 팔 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혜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 앞에 낮아져 섬기는 것이죠. 지혜는 삶의 겸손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에돔은 하나님 앞에 교만해져서 높아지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만은 곧 지혜 없음으로 이어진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엄중한 심판을 내리시는 날에 에돔 지혜자들을 모두 죽이시는 것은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에돔에는 참된 지혜자가 없습니다. 에돔의 지혜자가 있다 하더라도 그들은 참된 지혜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에돔에게 조언해서 살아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도록 지혜를 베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구 절은 에돔에게 속한 용사들이 다 놀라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놀라게 되는 이유는 에서의 산에 있는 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죽임을 당해서 멸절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표현이 중요한데요. 에돔에 속한 자는 단 한 사람도 멸망으로부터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 심판이 그만큼 엄중하기 때문이죠. 이런 심판이 임하여서 모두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드만 지역 용사들은 이 전쟁을 보고 놀랄 것입니다. 하나님 능력이 열방을 통해서 에돔에게 심판으로 임했고 결국 에돔이 교만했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가 임하게 된 것임을 모든 사람들이 실제로 눈앞에서 목격함으로 깨닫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qtlive 김목사입니다. 오바댜 일 장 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형제에게 행한 대로 돌려받는 심판, 예루살렘을 안전한 거처로 돌려줄 구원, 형제의 아픔을 외면한 에돔의 패륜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 절부터는 에돔의 두 번째 죄악을 기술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 대한 교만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되었음을 앞서 말했는데 이제 십 절로 십육 절은 에돔이 형제 나라인 유다에게 포악의 죄를 범했기 때문에 심판받게 됨을 기술합니다. 십 절은 그런 설명의 도입부로 에돔이 야곱에게 행한 포악 때문에 수치로 뒤덮이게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결국은 영원한 멸망이라는 사실도 덧붙이죠. 그렇다면 에돔이 남왕국 유다에게 저지른 포악이 무엇인가? 그 내용이 십일 절로 십사 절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은 이방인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릴 때 에돔은 예루살렘을 돕지 않고 멀리 서서 관망하기만 했음을 지적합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을 돕지 않은 에돔은 또한 정작 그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을 수탈하기 위해 제비를 뽑아 구역을 정할 때 그 제비 뽑기에 참여했다고 본문은 고발합니다. 즉 도움을 베풀어야 할 상황에서는 방관하고 재산을 나눌 때는 와서 수탈에 동참한 것이죠. 에돔의 이중성 그리고 지극히 이기적인 모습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십이 절로 십사 절은 더 자세한 에돔의 범죄 행위를 고발하는데요. 에돔은 예루살렘이 재앙을 당한 날에 방관했을 뿐 아니라 기뻐했고 또한 입을 크게 벌렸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성문에 들어가서 그 재물에 손을 댔고 예루살렘에 도망하는 자들을 길거리에서 끌어내서 죽게 만드는 그 살육에 동참했습니다. 죽음을 피해 살아남은 자를 원수인 바벨론 제국에 넘겨주기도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멸망시킨 것은 바벨론 제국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에돔은 가장 악랄한 행동들을 서슴없이 저질렀고 이것은 이스라엘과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극악무도한 죄를 범한 것이었습니다. 십일 절은 에돔을 야곱의 형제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에돔의 조상인 에서가 야곱과 형제지간이었으므로 에돔 족속과 이스라엘 민족이 형제간의 우애를 나눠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에돔은 이스라엘의 멸망 때는 관망하고 후에는 극악한 수탈에 앞장섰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에돔을 반드시 심판하겠다고 강조하시는 둘째 이유지요. 십일 절 십사 절에 나오는 문법적 특징이 있는데요. 무엇의 날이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십일 절에는 내가 멀리 섰던 날, 제비 뽑던 날이 등장하고요. 십이 절에는 형제의 날, 재앙의 날, 환난을 당하는 날이 나오고요. 십삼 절에도 환난을 당하는 날이 세 번 나오고 십사 절에는 고난의 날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날이라고 하는 표현은 예루살렘이 멸망한 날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날의 개념이 십오 절로 넘어와서는 만국을 향한 여호와의 날과 대조됩니다. 십오 절에 만국을 향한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열방에 내려오시는 날이죠. 십일 절로 십사 절이 여호와의 날이 이스라엘에게 임한 시간을 표현하고 있다면 십오 절은 여호와의 날이 열방에게 임하는 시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이 에돔을 향한 여호와의 날이 아닌 열방을 향한 여호와의 날로 표현되고 있음에 주목해야 합니다. 물론 이 날은 에돔을 심판하시는 날인데 이 심판이 곧 열방에게 내리는 심판이라 기술된 것입니다. 이것은 오바댜서의 에돔 심판이 곧 열방 심판을 위한 하나의 모델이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죠. 에돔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신적 행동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에돔에게 내려오는 심판의 엄중함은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이라는 표현에서 잘 드러납니다. 에돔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행한 악행의 크기만큼 되돌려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예루살렘을 능멸한 것처럼 하나님은 똑같이 에돔에게 행하실 것입니다. 십칠 절 이하에는 에돔에게 내려오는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 언어들이 나옵니다. 그 심판 과정에서 하나님 심판의 도구로 쓰이는 민족은 다름 아닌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그들은 시온산에 피해서 여호와의 심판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불, 불꽃이 되어 에돔 족속을 지푸라기로 삼아 크게 불태울 것입니다. 여기서 불은 호세아, 아모스에서 계속 등장한 하나님 심판 이미지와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불은 하나님의 심판인데 그 심판의 도구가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죠. 이 불이 너무 거세게 불어서 에돔 족속은 남은 자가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는데 그 후 그들은 이스라엘 주변에 빼앗긴 땅을 되찾게 됩니다. 십구 절에는 가나안 남쪽 지방인 네겝 지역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이 에서의 산을 차지하게 될 것과 서쪽에 쉐펠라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이 블레셋을 물리치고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다스렸던 에브라임 들, 사마리아 들을 얻게 될 것이고 요단 동편 길르앗까지 얻게 될 것입니다. 이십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영토 회복이 북쪽으로는 시돈 바로 남쪽인 사르밧까지 이르게 되고 스바랏에 잡혀갔던 자들이 돌아와 네겝 지역을 되찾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이러한 일련의 선포들은 이스라엘이 동서남북의 모든 방향에서 잃어버렸던 땅을 회복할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땅을 회복한 자들은 결국 시온산에 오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은 이러한 자들을 구원자라고 부릅니다. 구원받은 자가 아닌 구원자라고 묘사한 말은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에돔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산 시온에 나타난 이들은 열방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도구이기에 하나님 주권을 열방 가운데 실현하는 자들이며 따라서 하나님 구원 계획을 성취하는 자들로서 구원자라는 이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십일 절은 시온산과 에서의 산을 서로 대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에돔을 멸망시키고 시온에서 이루어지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회복하시고 열방을 심판하심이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우리는 에돔 심판을 통한 하나님의 열방 심판 계획을 생각할 때 열방의 죄, 즉 에돔의 죄가 그 심판의 근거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바댜에 뒤이어 나오는 요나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은 열방이 회개하면 그 회개를 받으시고 용서하셔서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오바댜서에서 우리가 얻는 메시지는 열방은 심판의 대상이다, 이것이 아니고요. 교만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웃을 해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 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열방과 이스라엘은 교회 공동체로 통합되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오바댜서를 읽는 신약교회 성도들은 에돔 죄악을 피하고 거룩한 삶과 순종으로 하나님 열매를 맺기 위해 최선의 경주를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